할렐루야! 아, 그레이스 미니스트리 비전 선포 전에 저희 학생 선교사들의 구호 외침을 먼저 보시겠습니다. 음악 좀 내려주세요. 음악 잠깐 내려주세요.
자, 그레이스는 이번 달에 시작하셨습니다. 어, 광교에서 incubating을 하고 이렇게 새롭게 시작한 공동체입니다.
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. 내 영혼이 은총이나 아싸싸 그만 재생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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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머리 그 그래 오늘도 네 내일도 이, 이 은혜 안에서 스, 살아보는 거야. 그레이스. 우.
할렐루야! 아, 경기도 안양 그레이스 미니스트리 디렉터 박상순 로이 교육선교사 인사드립니다. 저희 안양 그레이스 미니스트리는 지금 가장 따끈한 공동체인 것 같습니다. 어, 사월 일일, 지난 사월 일일 어, 출범하여서 어, 경기도 안양에 위치한 세계중앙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장두진 대표님과 또 가슴 뛰는 아줌마, 헌신된 교사 두 명, 그리고 학생 선교사 네 명이 함께 출발하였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, 하나님의 사랑, 은혜의 사랑, 우리는 선교사라고도 부릅니다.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에 하나님의 뜻을 이어가고 주님의 마지막 때를 예비하기 위하여 그 은혜 받은 자 한 사람, 그 선교사를 세워서 마지막 때에 복음 전파의 사명을 완수하는 것, 아이엠은 목표와 저희 그레이스 미니스트리는 함께 갑니다.
저희 어, 그레이스 미니스트리는 영상으로 이야기를 들려드릴 건데요. 그 전에 앞서 두 가지의 비전 선포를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무너진 안양의 회색빛의 안양 땅에 예배의 회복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. 저희는 매일 저녁 일곱 시에 찬양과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립니다. 내 안에 나는 죽고 오직 주만 살기를, 그리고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교회가 확장되고 안양의 리뉴젠이 확장될 것을 기대하며 그 열린 예배를 안양의 다음 세대를 위한 예배로 드릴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 입은 자 한 사람을 세우기 위해 하나님이 스탑할 때까지 저희는 달려갈 것입니다. 두 번째 비전은 십 대의 사명을 감당하는 세대를 세워 올려드리는 것입니다. 저희 선교사 다섯 명은 비록 이 주 됐지만 이 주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지난 팔 개월 동안 더리즌 미니스트리에서 훈련을 받았고 그 훈련을 통해서 준비 과정 없이 다시 또 뛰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시간 음, 더리즌 미니스트리 대표님 우리 김종균 목사님과 우리 이미조이 선교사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제가 팔 개월 지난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맹훈련을 시켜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그 시간이 없었더라면 제가 아마 이곳에 서지 못했을 것입니다. 이 자리를 빌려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예, 이 시간에 음, 저희 안양 그레이스 짧지만 저희의 영상, 영상에 우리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. 영상 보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이 생일 축하합니다.